은혜 받으실 말씀은 다니엘 3장 28절로 30절 말씀입니다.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가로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 사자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 몸을 버려서 왕의 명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방언하는 자가 무릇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설만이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으로 거름터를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하고, 왕이 드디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도에서 더욱 높이니라.
세 부류의 인생이란 제목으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고대 시실리에서 가장 번성한 도시를 통치하는 왕이 어느 날부터 고민에 빠졌습니다. 금으로 만든 왕관을 부수거나 망가뜨리지 않고 내용물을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를 알려고 고심한 것입니다. 왕은 신전에 바칠 금관을 제조하도록 금세공 기술자에게 명령하였습니다. 그래야 왕관이 제조되었는데 이상한 소문이 나돌았습니다. 금세공 기술자가 왕궁에서 받은 금을 전부 쓰지 않고 일부를 가로채고 대신 은을 섞어 왕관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당시로서는 진실을 알아볼 방법이 없었습니다. 왕은 아르키메데스를 불러 왕관에는 조금도 손상을 입히지 않고 알아내는 방법을 찾아보라고 하였습니다. 고민을 하던 아르키메데스가 공중 목욕탕에 갔는데 물이 가득 차 있는 탕에 몸을 잠그자 물이 밖으로 넘쳐 흐르는 것을 보는 순간 기발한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탕에서 흘러나오는 물의 부피는 물속으로 들어간 몸의 부피와 꼭 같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큰 그릇에 물을 가득 채우고 그 물속에 금으로 만든 왕관을 넣으면 왕관의 부피와 같은 부피의 물이 그릇에서 흘러나갈 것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생각이 여기까지 미치자 아르키메데스는 더 이상 탕 속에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새로운 발견에 흥분한 아르키메데스는 자신이 벌거벗었다는 것을 잊어버리고 알몸으로 거리로 뛰쳐나가 유레카! 유레카라! 라고 외쳤습니다. 유레카는 뜻밖의 발견했을 때 외치는 말입니다. 알았다! 라는 뜻입니다.
금은 금속 중에서 가장 밀도가 커서 같은 부피의 은보다 훨씬 무겁습니다. 그럼 먼저 왕관의 무게를 세밀히 측정하고 왕관과 무게가 똑같은 순금덩이와 순은덩이를 각각 준비하였습니다. 그래서 물을 가득 채우고 금덩이를 물속에 담근 후 흘러넘친 물을 받아서 그 부피를 재었습니다. 아르키메데스의 추리에 의하면 그 물의 부피는 금덩이의 부피와 같아야 했습니다. 그런 다음 아르키메데스는 같은 무게의 은덩이를 물속에 넣었더니 예상과 같이 이때 흘러 넘친 물의 부피는 금덩이보다 컸습니다. 다음으로 그릇 속에 왕관을 넣고 같은 방법으로 부피를 재었더니 앞에서 측정한 왕관의 무게와 같은 금덩이의 부피가 왕관의 부피보다는 작았습니다. 이렇게 하여 아르키메데스는 왕관이 금으로만 된 것이 아님이 밝혀졌습니다. 왕관을 제조한 사람이 얼마만큼의 금을 은으로 바꾸는가 하는 것도 계산해 내었습니다. 이 일화는 아르키메데스가 죽은 지 150년이 지나서 생겨났다고 합니다. 그러니 아르키메데스가 벌거벗은 채 목욕탕에서 뛰쳐나와 길거리로 달리면서 유레카라고 소리쳤다는 전설의 신빙성에 대해서는 의문의 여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모르는 법칙이나 원리를 발견한 사람의 기쁨이 얼마나 큰가를 말해주는 데는 공감을 갖게 하는 일화입니다. 당신의 일생에서 가장 큰 기쁨과 행복을 느끼게 하여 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을 받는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참된 그리스도인의 대답은 이러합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알고 믿게 된 것입니다 라고 말할 것입니다. 덧붙여 설명하자면 창조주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죄인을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을 알고 믿게 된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되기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하였습니다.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하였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인식과 태도는 그 사람의 삶과 죽음의 의미를 결정짓게 합니다. 내세의 운명까지입니다. 누가 어떻게 생각하고 말하든 이 사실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인식과 믿음이란 면에서 살펴보면 세 부류의 인생이 있습니다. 이를 분명하게 그리고 극적으로 대비하여 보여주는 장면이 다니엘서 3장과 6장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법도를 지키지 아니한 연고로 하나님의 징벌을 받아 바벨론 나라의 침략을 받았습니다. 그래야 나라가 망하고 백성들은 포로되어 끌려갔습니다. 백성들은 그제서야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였으나 연단의 기간을 보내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포로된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특출하게 신앙이 깊은 이들이 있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포로들 중에서 영특한 젊은이들을 선발하여 왕궁에서 먹이고 교육하였습니다. 그 중에 히브리 청년 4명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입니다. 히브리라는 말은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의 조상을 가리킵니다. 이 용어는 반대편, 저 너머 지역을 의미합니다. 가나안 원주민들에 의해 유브라데스 강 너머로부터 왔던 사람들에 붙여진 명칭으로 추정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고 그로 인하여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왕이 마술사들과 주술가들과 점술가들과 갈대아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꿈을 꾸었는데 그 꿈을 알고자 하여 내 마음이 답답하다 하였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말하기를 왕이시여 만수무강을 빕니다. 종들에게 그 꿈을 말씀하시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습니다 하였습니다. 왕이 대답하기를 나의 명령은 확고하다. 만일 너희가 그 꿈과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않으면 너희 몸을 토막낼 것이며 너희 집들은 그름더미가 될 것이다. 그러나 만일 너희가 꿈과 해석을 보여주면 내게서 선물과 보상과 큰 명예를 얻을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게 그 꿈과 그 해석을 보여라. 그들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왕께서는 그 꿈을 종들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그리하시면 우리가 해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니 왕이 대답하였습니다. 내가 분명히 알고 있다. 너희가 내 명령이 확고한 것을 알고 시간을 벌려는 것이다. 그러므로 그 꿈을 내게 말하고 그 해석도 내게 말하라. 갈대아 사람들은 참으로 기가 찰 노릇입니다. 세상에는 왕의 그 일을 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어떤 왕도 이런 문제를 대어 물어본 적이 없습니다. 신이 아닌 이상 왕의 요구대로 할 자가 없습니다. 그 말을 듣고 왕은 진노하였습니다. 바빌론의 지혜자들을 모두 처형하라고 명령하였습니다. 다니엘과 그 친구들도 죽음을 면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다니엘은 왕에게 나아가서 자기에게 시간을 주시면 자기가 왕에게 그 해석을 보여드리겠다고 하였습니다. 왕 앞에서 물러나온 다니엘은 그의 친구들에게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부탁하였습니다. 그날 밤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왕이 꾼 꿈의 내용과 그 해석을 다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왕 앞에 나간 다니엘은 자신 있게 말했습니다.
왕께서 물으신 은밀한 것을 지혜자들이나 주술가들이나 마술사들이나 점성가들은 왕께 보여드릴 수 없습니다. 오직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께서 느부갓네살 왕께 장래일을 알려주셨습니다. 왕의 꿈, 곧 왕의 침상에서 머릿속에 나타나는 환상은 이러합니다 라고 말한 다음 그 꿈의 내용과 꿈의 해석을 다 말해주었습니다. 그러자 느부갓네살 왕은 탄복하였습니다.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하고 예물과 향품을 주도록 명령하였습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네가 이 은밀한 것을 드러낼 수 있는 것을 보니 너희 하나님께서는 신들 중의 신이고 왕들 중의 주이시며 은밀한 것들을 드러내는 분이심이 분명하다라고 하였습니다. 왕은 다니엘을 높여 바벨론 모든 지방을 통치하게 하고 모든 지혜자들의 우두머리로 삼았습니다. 다니엘은 왕에게 요청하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세워 지방의 일을 관할하게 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큰 신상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을 바빌론의 두라 평지에 세웠습니다. 왕은 총독들을 비롯하여 각 지방의 모든 관리들을 신상의 제막식에 참석하게 하였습니다. 제막식이 거행될 때 왕의 명령을 반포하는 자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방언하는 자들아, 왕이 너희 무리에게 명하시나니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엎드려 느부갓네살 왕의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한 자는 즉시 극렬히 타는 풀무에 던져 넣으리라. 모든 사람이 정신을 차리고 대기했다가 악기 소리를 듣자 일제히 금신상에게 엎드려 절했습니다. 그런데 절하지 않고 그대로 서 있는 세 사람이 있었습니다. 갈대아 사람들이 즉시 그 사실을 왕께 고해 바쳤습니다. 왕이시여, 왕께서 칙령을 내려 모든 악기 소리를 듣는 자는 누구나 금신상에게 엎드려 절하라 하셨고, 누구든지 엎드려 경배하지 않는 자는 맹렬히 불타는 용광로 가운데 던져질 것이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왕이시여, 유다 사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왕께서 바빌론 지방의 일대를 관할하도록 임명하신 자들인데 이 사람들이 왕을 존중하지 않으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않고 왕께서 세운 그 금신상에 경배하지도 않습니다.
그 말을 듣고 왕은 진노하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끌어오라고 명령하였으며 즉시 끌려온 그들에게 왕이 말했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나의 신들을 섬기도 아니하고 내가 세운 금신상을 경배하지도 않는다고 하니 사실이냐? 라고 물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기회를 주겠다고 하였습니다. 악기가 연주될 때 금신상에 여전히 경배하지 않는다면 맹렬히 불타는 용광로 가운데 던져질 것이니 너희를 그 어떤 신이 내 손에서 구해낼 수 있겠느냐 하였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담대하게 대답했습니다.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만일 그렇게 된다면 왕이시여, 우리가 섬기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맹렬히 타는 용광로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실 것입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시여, 우리는 왕의 신들을 섬기도 아니하고 왕의 세우신 금신상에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시옵소서. 그 말을 듣자 느부갓네살의 분노가 가득하여 그의 안색이 변하면서 추상 같은 명령을 내렸습니다. 용광로를 평소보다 7배나 더 뜨겁게 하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결박하여 맹렬히 타는 용광로 가운데 던지라. 용광로가 심히 뜨거움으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던지는 사람들이 그 불길에 타 죽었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결박된 채 맹렬히 타는 용광로 가운데 떨어졌습니다. 그때 느부갓네살 왕이 깜짝 놀라 급히 일어나서 그의 고문관들에게 말하기를, 우리가 결박하여 불 가운데 던진 자는 세 사람이 아니었냐 하니 그들이 왕에게 대답했습니다. 왕이시여, 그렇습니다. 왕이 말하기를, 보아라, 내가 보기에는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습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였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맹렬히 타는 용광로 입구에 다가가 외치기를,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나와서 이리로 오라 하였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 가운데서 나왔습니다. 총독들을 비롯하여 고위직에 있는 사람들이 모여 히브리 세 청년을 살펴보니 머리카락도 거슬지 아니하고 겉옷도 상하지 않았으며 그들에게는 불에 탄 냄새조차 나지 않았으며, 느부갓네살 왕은 크게 감명을 받고 감동하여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 사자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 몸을 버려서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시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방언하는 자가 무릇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설만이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으로 거름터를 삼을지니 이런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왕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지방에서 더욱 높여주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건 장면에서 세 부류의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첫째 부류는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사람에게는 짐승들에게서는 찾아볼 수 없는 의식들이 있습니다. 신의식과 죄의식입니다. 이런 의식은 교육을 통하여 가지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영혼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시대, 모든 지역에서 사람이 살았던 곳에서는 신을 숭배한 흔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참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피조물을 섬기거나 귀신을 섬기고 있습니다. 이런 말을 하면 불쾌하게 듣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아닌 것은 아니라고 말해주는 것이 마땅합니다. 반딧불을 별빛으로 오인하는 사람에게 그렇다고 맞장구 치는 것은 정직한 행동이 아닙니다. 하지만 크게 비난할 문제는 아닙니다. 그런데 독버섯을 식용버섯으로 잘못 알고 채집하는 사람에게 무엇이든 착한 마음으로 열심히 채집하고 먹으면 된다고 말하는 사람은 부정직할 뿐 아니라 아주 나쁜 사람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에 관한 지식과 신앙에 있어서는 성경대로 말해야 할 것입니다. 이 일에는 양보나 타협이 있을 수 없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 경배한 사람들은 바벨론 나라가 점령한 여러 나라 여러 민족 중에서 초청되었습니다. 그들이 각자 섬기는 신이 무엇이든 그들은 개의치 않고 서슴없이 금신상에 절하였습니다. 종교는 모두 대동소이함으로 상호 존중하고 타 종교인들에게 개종을 권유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주장하는 것이 우상숭배 종교의 보편적인 성격입니다. 둘째 부류는 우상과는 구별된 하나님의 계심을 인식하고 인정하면서도 섬기지는 않는 사람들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이런 부류의 사람들의 행태를 그대로 보여주는 본보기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이 꾼 꿈의 내용을 다니엘이 그대로 말하면서 명쾌한 해몽을 하는 것을 듣고 감탄하여 다니엘에게 엎드려 절하고 예물과 향품을 주도록 명령하였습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네가 이 은밀한 것을 드러낼 수 있는 것을 보니 너희 하나님께서는 신들 중의 신이고 왕들 중에 주이시며 은밀한 것들을 드러내는 분이심이 분명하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뿐 아니라 왕은 다니엘을 높여 바빌론 모든 지방을 통치하게 하고 모든 지혜자들의 우두머리로 삼았습니다.
이렇게 처신할 정도가 되었으면 이날부터 다니엘이 섬기는 하나님을 섬겨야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온 백성들에게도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라고 공포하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 후에 오히려 금으로 만든 신상을 두라 평원에 세웠습니다. 금 신상에 절하지 아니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신문한 후 용광로 가운데 던져넣게 했으나 그들이 불 가운데서 유유히 다니는 것을 보고 놀라서 직접 용광로 입구로 가서 그들을 불러내었습니다. 세 청년을 살펴보니 머리카락도 거슬지 아니하였고 겉옷도 상하지 않았으며 그들에게는 불에 탄 냄새조차 나지 않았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엄청난 충격을 받고서 감동하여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 사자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 몸을 버려서 왕의 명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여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방언하는 자가 무릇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설말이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즙으로 거름터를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이렇게 말할 정도가 되었으면 즉시 금신상을 부수라고 명령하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선포하고 나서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런데도 느부갓네살 왕은 여전히 우상 종교를 섬겼습니다. 다리오 왕이 통치할 때도 유사한 일이 있었습니다. 다리오 왕은 총리 셋을 두어 전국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다니엘이 가장 출중하게 임무를 수행하는 것을 보고 왕이 다니엘을 으뜸 총리로 세우려고 하였습니다. 이를 시기한 총리들과 대신들이 다니엘을 고소할 고소거리를 찾아내었습니다. 다니엘이 하나님을 독실하게 섬겨 날마다 기도하는 것을 생각해낸 것입니다. 그들은 왕 앞에 나가서 아부하며 말하기를 이제부터 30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 어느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하는 금지령을 세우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서 변개치 못하게 하여 달라고 요구하였습니다. 다리오 왕은 그 금지령이 다니엘을 겨냥한 것이라고는 생각지 못했습니다. 그래야 다니엘은 고소되었고 사자굴에 던져졌습니다. 왕은 일어나여 뜬 눈으로 밤을 보내고 이튿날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근심 어린 소리로 다니엘을 불렀더니 다니엘이 무사했습니다. 다리오 왕은 즉시 다니엘을 구출한 후 참수한 자들을 끌어와서 사자굴에 던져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 밑에 닿기 전에 사자가 그들을 덮쳐서 모든 뼈를 부서뜨렸습니다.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칙령을 내렸습니다. 원컨대 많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사실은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치 않으실 자시며 그 나라는 망하지 않을 것이요 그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자로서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니라. 다리오 왕이 이런 정도로 행동하는 것을 본다면 틀림없이 그가 다니엘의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알고 섬길 것인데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느부갓네살 왕과 다리오 왕과 유사하게 처신하는 자칭 기독교인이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사연으로 인하여 교회에 출석하고 예배에 참여하고 봉사활동도 하지만 성경대로 믿지는 않습니다. 성경 말씀을 신앙과 행위의 절대적 기준으로 믿으라고 하면 거부합니다. 그렇게 믿는 사람을 광신자로 취급합니다. 그런 다른 종교보다 기독교를 선호할 뿐입니다. 이런 사람이 종교다원주의자입니다. 각 종교의 경전과 의식을 서로 존중해야 하며 각 종교 나름대로의 구원의 진리를 서로 인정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런 신앙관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의 예배를 열납하지 않으십니다. 창세기 상에 기록된 가인의 제사와 아벨의 제사에서 하나님께서 물리치시는 예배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의 차이점이 분명하게 계시되어 있습니다. 성경과 기독교회에 대하여 매우 호의적인 태도를 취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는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보면 마치 느부갓네살 왕과 다리오 왕의 기이한 언행을 생각나게 합니다. 셋째 부류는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만을 변함없이 믿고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이런 신앙을 가진 사람의 표본입니다. 다니엘 역시 그러합니다. 이런 신자는 창조주이시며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세상의 권세나 재물보다 중하게 여기며 육신의 생명보다 더 귀하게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신앙을 가진 그리스도인은 다른 종교를 신봉하는 사람을 미워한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런 왜곡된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편견을 가진 사람입니다. 사실은 그렇게 왜곡된 편견과는 정반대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은 우상 숭배는 미워하지만 우상 종교를 신봉하는 사람은 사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도하는 것입니다. 하루속히 복음을 믿고 구원을 얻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천국으로 가는 길에 동참하도록 하기 위해서 애타는 마음으로 전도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난과 핍박을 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를 감내하면서 전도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자가 거듭난 신자입니다. 형식적인 신자가 아니라 본질이 변화되고 새로워진 신자입니다. 거듭나지 못한 신자는 이름뿐인 그리스도인입니다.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은 사이비 이단에 대하여 경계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종교다원주의에 대하여 경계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신앙의 본질적인 것에 관하여는 관심이 없고 외형적인 것에 마음이 이끌립니다. 경제적인 이득이 된다면 교리는 상관하지 않습니다. 이런 신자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처신을 못마땅하게 여길 것입니다. 다니엘의 처신을 현명하지 못한 것으로 판단할 것입니다. 만일 히브리 청년들에게 불의 세력이 무용지물이 되고 굶주린 사자들이 해치지 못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다고 하면 더욱 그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불에 타 죽는 한이 있어도 개의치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다니엘은 사자의 밥이 되어도 개의치 않는다는 결심이 서 있었습니다. 기독교회 초기에 활약한 스데반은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다가 공회에 끌려가서 사형에 해당되는 정죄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스데반은 태연자약했습니다. 그 얼굴이 천사와 같이 빛났습니다. 돌을 손에 든 사람들이 그를 에워쌌으나 하나님께서는 스데반을 죽음의 위기에서 보호해 주지 않으셨지만 하늘이 열리고 예수님이 서신 것을 보도록 영안을 내려주셨습니다. 세상의 칭찬이나 육신적인 안위와 이득을 위하여 복음을 혼잡하게 하고 변하게 하는 자들을 두둔하고 그들이 활동을 돕는 일을 한다는 것은 참된 신자로서는 절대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그렇게 처신하는 것이 가능하다면 그 사람은 진실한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거듭난 신자가 아닙니다. 거듭난 신자는 자신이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알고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된 것과 믿게 된 사실을 인하여 세상 것으로는 가질 수 없는 기쁨을 가지는 것이 당연합니다. 여러분은 모두 이러한 부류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아르키메데스가 유레카라고 외친 것 이상으로 신령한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들을 이처럼 불러 모아 주시고 신령과 진정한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기쁨과 행복감을 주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얻은 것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는 지식과 믿음을 가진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를 생각할 때 기뻐 춤추며 소리쳐서 외쳐 주께 찬양하는 것이 마땅한 줄 믿습니다. 이러한 신앙의 견고히 서서 전진하는 우리 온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